다라단단단 다라다라다란. 꽁꽁 쌓여서 온 오늘의 물건입니다. 바로 정체를 드러냈는데요. 되게 포장이 심플하다. 이게 에코 포장이라고 하죠. 아모레 퍼시픽에서 추진하는. 오케이, 오케이. 이니스프리에서 샘플도 몇 개 보내주셨네요. 이니스프리 더마 포뮬러 그린 티 프로바이오틱스 크림. 녹차 유산균 발효 용해 성분이 외부 자극으로 손상된 피부 장벽을 케어해 건강한 피부를 가꿔주는 밀착 보습 크림. 크림이랍니다. 오, 이득 이득. 메인은 이 친구예요, 사실. 자, 이니스프리. 이 친구가 또 우리 황민현님이 광고를 하셔가지고 제가 바로 샀지 뭐예요. 마침 그때가 이게 틴트 자체는 9,000원인데 배송비가 무료여가지고 9,000원에 샀다더라. 코튼처럼 부드럽게, 코튼처럼 가볍게, 촉촉하지만 보송한 반전 틴트. 오케이. 뭐 코튼처럼 여튼 부드럽고 가볍고 보송한, 촉촉한데 보송하다. 굉장히 모순됐는데요. 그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자마자 엄청 미묘한 향기가 나는데 어디서 맡아봤는데 잘 모르겠다더라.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? 이게 지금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. 보통 틴트 같은 게 그냥 둥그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얘는 뭐 바르기 편하라고 이렇게 해놨나 봐요. 여러분들, 제가 이 팔목에다가 쥐꼬리만큼 틴트를 한번 얹어봤어요. 그런데 이 브러쉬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신기방구. 여러분들 발색을 해보니까 얘가 어떤 제형이냐면 촉촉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건조하지도 않은 딱 적당히 보송보송한, 이름 그대로 잘 만들었다. 잘했다. 좋다. 색상은 보시면 알겠지만 말 그대로 brick peach coral 같아요. 황민현님 광고 보고
Just follow me, baby.
무작정 우악 이러고 막 샀는데 오, 막상 받아보니 괜찮네요. 좋다 좋다. 얘가 약간 뭐랑 비슷하냐면 예전에 황민현님이 광고했었던 그 아임미미 있잖아요. 거기에 그 이렇게 꾹꾹 눌러서 쓰는 틴트 있었잖아요. 그거랑 뭔가 비슷해요. 결론은 뭐다? 텍스처랑 발색 다 좋다 좋다. 끝! 맞다. 그리고 이제 매일 두유 광고도 하시더라고요. 이젠 두유인가?